우리는 살면서 누구를 위해 시간을 쓰고 있을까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자신을 위한 시간은 얼마나 갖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주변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어떤 분들은 나이 들면 혼자가 더 편하다고 말씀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외로움이 가장 큰 적이라고 하시죠. 오늘은 우리가 나이 들면서 경험하게 되는 관계의 변화와 그 속에서 찾을 수 있는 진정한 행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최근 한 칠십 대 남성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평생 같이 어울렸던 친구들과의 모임에 나갔다가 큰 실망을 하고 돌아오셨다고 합니다. 젊었을 때는 서로의 꿈과 고민을 나누던 친구들이 이제는 자신의 성공만을 자랑하거나 남을 깎아내리는 대화만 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날 이후로 그분은 친구 모임에 나가는 횟수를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외로움이 밀려왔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마음의 평화를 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나이가 들면서 인간관계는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어떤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어떤 관계는 서서히 멀어지죠. 그리고 이러한 변화 속에서 우리는 중요한 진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관계의 질이 양보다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과 얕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 소수의 사람들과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이 우리의 행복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벗은 어려울 때 곁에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과연 그런 진정한 벗이 몇이나 될까요? 또한 나 자신은 과연 누군가에게 그런 벗이 되어주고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친구 관계가 줄어들면서 경험하게 되는 중요한 변화에 대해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 속에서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지 그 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변화는 인간관계의 허상을 깨닫게 된다는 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칠십 대 남성분의 사례처럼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인간관계의 실체를 보게 됩니다. 어떤 관계는 단지 습관이었고 어떤 관계는 의무감에서 비롯된 것이었음을 알게 되죠. 때로는 평생 친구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자신의 어려움에는 손을 내밀지 않는 모습을 보며 실망하기도 합니다.
한 육십 대 여성분은 이런 고백을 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모든 친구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무리하게 시간을 쪼개고 경제적으로도 부담이 되는 모임에 참석하느라 힘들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큰 수술을 받게 되었는데 정작 그때 연락한 친구는 몇 명 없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죠. 진짜 친구와 그냥 아는 사람의 차이를요.
이처럼 인간관계의 허상을 깨닫는 것은 처음에는 아프고 쓸쓸한 경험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동시에 우리에게 중요한 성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진실된 관계와 그렇지 않은 관계를 구분하는 지혜를 얻게 되고 더 이상 가식적인 관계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게 되니까요. 부처님께서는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 대해 가지고 있던 환상과 집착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애쓰지 않아도 되고 모든 모임에 참석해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변화는 혼자만의 에너지가 충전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존재이기에 타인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 모두에게는 혼자만의 시간과 공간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친구 관계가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면 처음에는 외로움을 느낄 수 있지만 점차 자신만의 시간을 누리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주말에 약속이 없으면 불안했어요. 뭔가 잘못된 것 같고 인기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아무 약속 없이 혼자 보내는 주말이 오히려 기다려집니다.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거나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
사회심리학자들은 인간이 평생 동안 유지할 수 있는 의미 있는 관계의 수는 약 백오십 명 정도라고 합니다. 이것을 던바의 수라고 부르죠. 그러나 그 중에서도 진정으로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사람은 다섯 명 내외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이 사실을 몸소 체험하게 됩니다. 수많은 얕은 관계보다 몇 안 되는 깊은 관계가 우리 삶에 얼마나 큰 가치를 지니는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 중 정기적으로 만나는 친구가 세 명 이상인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를 비교했을 때 친구가 적은 그룹이 오히려 우울증 발병률이 낮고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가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 연구자들은 노년기에는 관계의 양보다 질이 더 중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흥미로운 발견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는 세 번째 변화인 자기 주도적 삶의 가치를 발견하게 된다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타인의 기대나 사회적 압력에서 벗어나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평생 남편과 아이들을 위해 살아온 한 여성은 남편이 은퇴하고 아이들이 모두 독립한 후 처음으로 자신만의 취미를 발견했습니다. 도자기 공예를 배우기 시작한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손이 떨려서 제대로 만들지 못했어요. 누군가 평가할까봐, 잘하지 못할까봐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점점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게 되었고 오직 흙을 만지는 그 순간의 기쁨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육십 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을 갖게 된 거예요.
이런 자기 주도적 삶은 우리에게 네 번째 변화인 내면의 풍요로움을 경험하게 된다는 선물을 줍니다. 외적인 관계나 성취가 아닌 내면의 성장과 풍요로움이 진정한 행복의 원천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한 유명한 선사는 밖으로 구하지 말고 안으로 찾으라고 가르쳤습니다. 이는 부처님의 가르침과도 일맥상통합니다. 행복은 외부 환경이나 타인과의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내면에 있다는 것이죠. 내 안의 평화와 지혜를 발견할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디톡스를 실천하는 한 중년 남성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에스엔에스를 끊은 지 여섯 개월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세상과 단절된 듯한 불안감이 컸지만 지금은 오히려 해방감을 느낍니다. 타인의 삶을 끊임없이 들여다보며 비교하고 초조해하던 습관에서 벗어나니 내 안에 이미 충분한 행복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회는 종종 바쁨을 성공의 척도로 여기곤 합니다. 약속으로 가득 찬 일정표, 끊임없이 울리는 전화, 수백 명의 에스엔에스 친구들. 이런 것들이 마치 충만한 삶의 증거인 것처럼 여겨지곤 하죠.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나이가 들면서 많은 분들이 깨닫는 다섯 번째 변화는 바로 진정한 여유와 고요함의 가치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 년간 대기업에서 임원으로 일하다 은퇴한 한 남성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그는 퇴직 후 갑자기 찾아온 한가함에 적응하지 못해 우울증까지 겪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연히 참가한 명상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인생이 변화했습니다.
처음에는 가만히 앉아 있는 것조차 고통스러웠어요. 머릿속에는 계속 일 생각, 사람 생각으로 가득했죠. 하지만 점차 고요함 속에서 새로운 세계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천천히 차 한 잔 마시는 시간, 근처 공원을 걸으며 계절의 변화를 느끼는 시간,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얼마나 큰 기쁨을 주는지 몰랐습니다. 회사 다닐 때는 그저 스쳐 지나갔던 순간들인데 말이죠.
이런 경험은 섬세한 일본 문화에서 이키가이라는 개념으로 설명됩니다. 이키가이란 살아갈 보람을 뜻하는 말로 거창한 성취나 인정이 아닌 일상 속 작은 기쁨과 의미를 발견하는 것을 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이런 작은 기쁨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또한 여섯 번째 변화로 관계의 질적 전환이 일어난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친구 관계가 줄어들면서 오히려 남아있는 관계는 더욱 깊고 진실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양적인 감소가 질적인 향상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팔십 대의 두 자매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젊었을 때는 각자의 바쁜 삶 때문에 일 년에 한두 번 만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들은 매주 통화하고 한 달에 한 번씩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둘 중 언니가 말했습니다. 평생 자매로 살았지만 진짜 친구가 된 건 칠십이 넘어서야. 이제는 서로에게 숨기는 것 없이 모든 걱정과 기쁨을 나눌 수 있게 되었어. 젊었을 때는 각자의 가정과 일에 치여 정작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시간을 내지 못했는데 이제 와서 이렇게 깊은 관계를 맺게 될 줄은 몰랐어. 이처럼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모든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기보다 정말 중요한 관계에 시간과 마음을 쏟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새로운 관계의 기쁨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변화로 주목할 점은 타인을 향한 시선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나이가 들어 친구 관계가 줄어들면서 오히려 타인을 더 넓고 깊게 이해하는 능력이 생기곤 합니다. 특히 자신과 다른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너그러워집니다. 육십오 세에 이민을 결심한 한 노부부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평생 살던 곳을 떠나 전혀 다른 문화권에서 새 삶을 시작한다는 것은 큰 용기가 필요한 결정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민 초기에 언어 장벽과 문화적 차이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점차 현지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젊었을 때는 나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특히 다른 문화권 사람들의 행동이나 생각 방식은 더욱 그랬죠. 하지만 이곳에서 살면서 깨달았어요. 겉으로 보이는 차이 너머에 모든 인간이 공유하는 보편적인 감정과 열망이 있다는 걸요. 이제는 오히려 다양성이 주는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포용력과 이해의 확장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의 실천과도 연결됩니다. 자비란 단순한 동정이 아니라 모든 존재에 대한 깊은 이해와 포용을 의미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타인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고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는 능력이 발달하게 됩니다. 여덟 번째 변화는 삶과 죽음에 대한 태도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죽음을 멀리 있는 추상적인 개념으로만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는 경험을 하면서 삶의 유한함을 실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각은 역설적으로 현재의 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만듭니다. 암 투병 중인 친구를 간병했던 한 여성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친구가 항암 치료를 받는 동안 매주 병원에 함께 갔어요. 처음에는 너무 무거운 시간이었지만 점차 우리는 그 시간을 특별한 방식으로 즐기기 시작했어요. 치료 후에는 항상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가고 웃을 수 있는 이야기들을 나눴죠. 죽음이라는 그림자 앞에서도 우리는 현재의 순간을 축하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제 친구는 떠났지만 그 경험은 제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달았거든요.
유명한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은 인생의 마지막 단계에서 우리가 도달해야 할 상태를 자아통합이고 integrity라고 불렀습니다. 자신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후회나 두려움 없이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살아가는 상태를 말하죠. 친구 관계가 줄어들고 홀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우리는 이런 자아통합의 여정을 걷게 됩니다. 아홉 번째 변화는 우선순위의 재정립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성공, 인정, 물질적 풍요 등이 삶의 중심을 차지하곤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가치관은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특히 친구 관계가 줄어들고 나 자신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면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베트남의 선사인 틱나탄은 행복은 단순함 속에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복잡하고 화려한 삶이 아닌 단순하고 본질적인 것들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뜻이죠. 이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절실하게 느끼는 진리입니다. 한 은퇴한 교수의 이야기가 이를 잘 보여줍니다. 그는 사십 년 동안 저명한 대학에서 가르치며 수많은 논문을 발표하고 상을 받았습니다. 늘 바쁘게 살았고 학계의 인정을 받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죠. 하지만 은퇴 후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요즘 제 하루는 아주 단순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텃밭을 가꾸고 오후에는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거나 오랫동안 읽고 싶었던 소설을 읽습니다. 가끔 예전 제자들이 찾아오면 차 한잔 나누며 이야기를 나누죠. 놀랍게도 이런 단순한 삶이 학술 대회에서 박수를 받던 순간보다 더 충만하게 느껴집니다. 지금까지 쫓아온 것들이 정말 중요한 것이었는지 되묻게 됩니다.
이런 우선순위의 재정립은 열 번째 변화인 감사하는 마음이 깊어진다는 점과 연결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이 자라납니다. 건강한 맑은 햇살이 있는 비 오는 이 모든 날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되죠. 최근 칠십사 세의 한 여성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십 년 동안 매일 아침 감사 일기를 써왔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뾰족한 펜으로 이것저것 많이 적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감사의 항목은 줄어들고 깊이는 깊어졌다고 합니다.
젊었을 때는 좋은 직장에 감사합니다. 승진에 감사합니다. 새 차를 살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같은 것들을 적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오늘 아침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에 감사합니다. 통증 없이 잠에서 깨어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옆집 할머니가 건네준 따뜻한 미소에 감사합니다. 같은 것들을 적게 됩니다. 무언가를 얻는 것에 대한 감사가 아니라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한 깊은 감사로 바뀐 거죠.
이처럼 친구 관계가 줄어들고 내면의 여정이 깊어지면서 우리는 삶의 참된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무소유의 지혜라고 부릅니다. 소유하지 않을 때 오히려 더 풍요로워진다는 역설적인 진리를 담고 있죠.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이런 무소유의 지혜에 한 걸음씩 다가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열 가지 변화들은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겪게 되는 상실이나 아쉬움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 삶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주는 소중한 선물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변화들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활용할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우선 의식적인 고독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로움으로 인식하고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 선택한 고독의 시간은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한 스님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모든 전자기기를 끄고 아무런 방해 없이 그저 앉아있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처음에는 불편하고 지루할 수 있지만 차츰 그 시간이 기다려지게 될 겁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진정한 자신의 목소리를 발견하게 될 테니까요.
둘째, 의미 있는 관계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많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쓰기보다 정말 소중하고 의미 있는 몇몇 관계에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적으로 깊은 관계 하나가 피상적인 관계 수십 개보다 우리 삶에 더 큰 기쁨과 의미를 가져다 줍니다. 오랜 친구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기 위해 매주 같은 시간에 통화하는 습관을 들인 한 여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에는 할 이야기가 없을까봐 걱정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 시간이 일주일 중 가장 기다려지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서로의 일상을 나누고 걱정거리를 털어놓고 때로는 그냥 함께 웃기도 하죠. 이런 깊은 대화 한 번이 에스엔에스에서 수백 개의 좋아요를 받는 것보다 제게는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셋째, 배움의 즐거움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배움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배울 수 있는 자유와 여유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평생 관심 있었던 분야를 공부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것은 우리의 뇌를 활성화할 뿐만 아니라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칠십오 세에 첫 소설을 출간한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십 년 동안 회계사로 일하면서 틈틈이 글을 썼지만 출판할 용기는 없었어요. 은퇴하고 나서야 비로소 제대로 된 글쓰기 수업을 듣기 시작했죠. 오 년 동안 매주 수업에 참석하고 매일 글을 쓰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 이름이 책 표지에 새겨진 것을 보았을 때의 그 기쁨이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인생은 끝없는 배움의 여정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넷째, 봉사와 나눔의 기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받는 것보다 주는 것에서 더 큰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거나 시간과 재능을 사회에 환원하는 것은 삶에 깊은 의미와 보람을 더해줍니다. 법륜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서로 주고받는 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젊을 때는 받는 것에 집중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주는 것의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주는 행위 자체가 이미 받는 것입니다. 봉사는 결코 일방적인 희생이 아닙니다. 오히려 봉사를 통해 우리는 더 큰 기쁨과 충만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보시의 참된 의미입니다. 은퇴 후 지역 아동센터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봉사를 시작한 한 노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에는 그저 시간을 보내기 위해 시작했어요. 하지만 아이들의 반짝이는 눈과 호기심 어린 질문들이 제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요즘은 제가 읽어줄 책을 고르고 준비하는 시간이 일주일 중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 이 아이들에게 제가 무언가 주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제가 더 많은 것을 받고 있었던 거죠.
다섯째, 감사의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법륜 스님은 감사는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매일 감사할 것들을 찾고 기록하는 습관은 우리의 관점을 변화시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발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우리는 종종 없는 것에 집중하며 불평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시선을 돌리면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축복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몸, 맑은 공기, 따뜻한 햇살, 마실 수 있는 깨끗한 물. 이 모든 것이 감사의 대상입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할 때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여섯째, 현재에 온전히 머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법륜 스님은 과거에 머물면 후회가 생기고 미래에 집착하면 불안이 생깁니다. 진정한 평화는 오직 현재에 깨어있을 때 경험할 수 있습니다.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종종 과거의 영광이나 후회에 사로잡히거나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현재의 순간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깨어있을 때 우리는 삶의 깊은 평화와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밥을 먹을 때는 온전히 먹는 데 집중하고 걸을 때는 걷는 것 자체를 느끼고 대화할 때는 상대방에게 온전한 주의를 기울이세요. 이런 단순한 일상의 행위 속에서도 깊은 명상과 같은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사티에스에이티아이, 즉 마음 챙김의 실천입니다. 오늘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친구 관계가 줄어들 때 경험하게 되는 열 가지 변화와 그 속에서 더 깊은 행복을 찾는 여섯 가지 방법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결국 관계의 양보다 질이 중요하며 외로움과 고독은 전혀 다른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법륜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의 가을과 겨울은 봄과 여름과는 다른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습니다. 꽃이 져야 열매를 맺을 수 있고 나뭇잎이 떨어져야 새순이 돋아날 자리가 생깁니다. 나이 들은 상실이 아니라 또 다른 차원의 성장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런 변화들을 경험하고 계신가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누구에게 시간을 내고 계신가요? 그 사람은 여러분을 채워주나요? 아니면 빼앗고 있나요?
혹시 지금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머릿속에 떠오르는 관계가 있으신가요? 아마도 그것은 여러분에게 정말 소중한 관계일 것입니다. 때로는 오랜 시간 함께하지 못했더라도 다시 만나면 어제 헤어진 것처럼 자연스러운 그런 관계 말입니다. 그런가 하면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지만 늘 에너지가 소진되고 마음이 무거워지는 관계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관계들을 한번 진지하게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진정으로 나와 함께 성장하는 관계는 어떤 것인지, 단지 습관이나 의무감으로 유지하고 있는 관계는 어떤 것인지 구분해 보는 것입니다. 한 명상 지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는 때로 용기 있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나에게 좋지 않은 관계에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자기 돌봄의 행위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에너지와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그 진실을 더욱 깊이 체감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자신을 진정으로 성장시키고 풍요롭게 하는 관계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부터는 나 자신에게도 더 많은 시간과 관심을 기울여 보세요. 그리고 정말 소중한 몇몇 관계에 더 깊이 투자해 보세요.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타인을 사랑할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나 자신을 돌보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때 비로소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진정한 사랑과 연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나이 듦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속에 숨겨진 지혜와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여정을 함께 걸어가길 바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위로와 깨달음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